밤마다 다리가 저리고 갈증이 심하거나 자다가 갑자기 화장실에 자주 가시나요? 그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혈당이 높다는 경고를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낮보다 밤에 혈당이 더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간에서 당을 꺼내 쓰기 때문이죠. 문제는 이 과정이 지나치게 일어나면 아침 공복 혈당이 치솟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수치가 높아지고 아무리 식단 조절을 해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도 복잡한 식단도 없이 잠들기 전 단 3분만 실천해도 혈당이 안정되고 수치가 내려가는 기적의 행동을 정확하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100세 건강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구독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약속이니까요. 대한당뇨학회에 따르면 우리나라 60세 이상 성인 3명 중 1명은 밤 시간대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야간 고혈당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의 절반 이상은 아침 공복 혈당이 정상처럼 보여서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밤새 혈관이 손상되고 있습니다. 이 야간 고혈당이 지속되면 혈관 벽이 딱딱해지고 심근경색, 뇌졸중, 신장질환 위험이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병원에 찾아온 70대 한 어르신은 낮에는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아침마다 혈당이 높게 나왔습니다. 원인을 찾던 중 밤마다 TV를 보며 과일 몇 조각을 드시던 습관이 밝혀졌죠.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수년간 쌓여서 당화혈색소를 높이고 결국 신장 기능 저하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루의 마지막 3시간 그 안에 무엇을 하느냐가 당신의 혈관 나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강합니다. 혈당이 올라가도 매일 조금씩이라도 좋은 습관을 들이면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혈관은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고 간은 스스로 당을 조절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제대로 깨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잠들기 전 기적의 행동은 이미 많은 연구로 입증된 과학적 방법이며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추천해 눈에 띄는 변화를 확인한 생활요법입니다.
이건 누구나 집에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3분이 혈관의 미래를 바꿉니다. 저는 25년째 내과에서 당뇨와 혈당 관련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전문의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약만으로 혈당을 낮추려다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본 진짜 변화는 약이 아니라 습관에서 나왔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행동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수년간 유지되던 높은 혈당이 점점 안정되는 모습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한 68세 여성 환자분은 밤마다 다리가 화끈거리고 잠이 오지 않았는데 오늘 알려드릴 이 3분 루틴을 실천한 뒤 2주 만에 공복혈당이 132에서 108로 떨어졌습니다. 혈당이 내려가니 숙면이 가능해지고 다리 저림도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몸의 자율조절 시스템을 깨워주는 과학적 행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낮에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을 하니까 밤에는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우리 몸은 밤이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낮에는 움직이기 때문에 포도당이 근육으로 빠르게 쓰이지만 밤에는 몸이 쉬는 상태라 혈당이 쓰이지 않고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특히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작용당 신생이 활발해지면 몸 안에서 당이 계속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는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 아침 혈당이 오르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를 막으려면 간과 근육이 안정된 상태로 잠들게 해줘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반대 행동을 합니다. 저녁 늦게 과일이나 과자를 먹고 TV를 보며 눕거나 앉은 채로 있다가 피곤하다고 바로 눕습니다. 이때 근육은 완전히 이완돼 있고 혈당은 근육으로 흡수되지 못한 채 혈액 속을 떠돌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매일 반복되면 몸은 혈당이 높은 상태를 새로운 기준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이걸 혈당 기억 현상이라고 합니다. 결국 약을 늘려도 혈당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3분 루틴은 이 잘못된 혈당 기억을 리셋시키는 원리입니다. 그 핵심은 근육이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당을 소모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리가 수많은 연구에서 혈당 개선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보통 혈당이 높으면 약을 처방하거나 인슐린을 맞게 합니다. 물론 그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건 응급조치일 뿐입니다. 당을 낮추는 게 아니라 혈액 속 당을 억지로 조절하는 겁니다. 하지만 몸은 약에만 의존하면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을 잃습니다. 그게 바로 혈당 자율조절력의 붕괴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몸은 약이 없으면 혈당을 스스로 못 낮추는 상태가 됩니다. 당뇨가 무섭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처음엔 약 한 알로 조절되던 게 점점 늘어나고 결국 인슐린 주사까지 가는 이유. 그게 바로 습관을 바꾸지 않은 결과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25년 동안 환자분들을 만나며 하나의 공통점을 봤습니다. 약을 바꾸거나 병원을 옮겨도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회복되지 않는다. 반대로 하루 3분의 작은 루틴을 꾸준히 지킨 분들은 수년째 약을 줄이거나 끊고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예방은 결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병원에 가서 큰 돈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밤 단 3분의 행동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의 간은 매일 밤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간이 과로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뿐입니다. 몇 해 전 제게 찾아온 72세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젊을 때부터 당뇨를 앓으셨고 30년 넘게 약을 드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아침 혈당이 자꾸 높아지고 피로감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식단은 철저했습니다. 하루 3끼 정확히 조절했고 밥보다 채소를 더 많이 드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문제는 밤의 루틴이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소파에 앉아 TV를 2시간 정도 보신 뒤 바로 주무셨습니다. 그 사이 혈당은 올라가고 근육은 움직이지 않아 당이 그대로 혈액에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제안한 건 단 한 가지였습니다. 잠들기 전 3분만 발끝 운동을 해보세요. 처음엔 별 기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2주 뒤 공복 혈당이 30mg 떨어졌습니다. 한 달 뒤 당화혈색소가 7.8에서 6.4로 내려갔습니다. 그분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평생 약만 바꿨지 내 생활은 한 번도 바꿔본 적이 없었네요. 그분의 이야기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습관이라는 걸 그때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3분 루틴은 누구나 침대 옆에서 TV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첫째, 발끝 들기 운동입니다. 누워서 혹은 의자에 앉은 채로 발끝을 천천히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1분 동안 반복해 주세요. 이 동작이 단순해 보여도 종아리 근육이 자극되며 제2의 심장이 깨어납니다. 혈액이 아래에서 위로 순환되며 혈당이 서서히 소모됩니다. 둘째, 복식호흡 1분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배가 볼록해질 만큼 깊게 들이마셨다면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 과정을 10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간의 당 분비를 억제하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무릎 돌리기 1분입니다. 두 손을 무릎 위에 얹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10회씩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때 허리와 다리의 근육이 풀리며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근육이 따뜻해지면 몸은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이 3분의 루틴은 근육을 자극해 남은 당을 태우고 간의 당 방출을 억제하며 신경계를 안정시켜 자연스럽게 혈당을 낮추는 과학적 원리로 작용합니다. 일본 규슈대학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종아리 근육을 자극한 실험군은 2주 만에 공복혈당이 평균 18mgdl 떨어졌습니다. 또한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연구에서는 잠자기 전 복식호흡을 하루 10분 실시한 사람들이 혈당 변동폭이 35% 줄고 심박수가 안정되어 수면 질이 개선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근육과 호흡을 동시에 자극하는 것은 단순히 운동이 아니라 몸의 자율혈당 조절 시스템을 되살리는 행위입니다. 결국 이 3분 루틴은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막고 당화혈색소를 자연스럽게 낮추는 가장 단순하고 안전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습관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에서 만들어집니다. 침대 머리맡이나 TV 리모컨 옆에 작은 메모지를 붙여두세요. 오늘 3분 내 혈관을 살린다. 이 한 문장이 매일의 자극이 됩니다. 또한 너무 피곤한 날엔 모든 동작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침대에 누워 발끝 들기 30초만이라도 해보세요. 몸은 당신이 움직이려는 의지를 기억합니다. 그 기억이 쌓이면 몸은 매일 조금씩 회복됩니다. 가족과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배우자와 나란히 누워서 서로의 발끝을 부딪히며 웃는 그 순간 몸뿐 아니라 마음의 혈당도 내려갑니다. 꾸준함보다 더 강한 치료제는 없습니다.
이 루틴을 일주일만 해도 수면이 깊어지고 아침 피로감이 확 줄어듭니다. 한 달이면 수치가 변하고 세 달이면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뇨를 가진 분이라면 잠들기 전 꼭 피해야 할 것은 무움직임입니다. 몸을 완전히 멈추면 혈당은 오릅니다. 반대로 단 3분의 작은 움직임은 혈당을 떨어뜨립니다. 그 3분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끝 들기 근육을 깨워 혈류 순환, 복식호흡 간의 당 분비 억제, 무릎 돌리기 혈류 순환과 체온 상승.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몸을 스스로 회복시키는 리셋입니다. 몸은 매일 밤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잠들기 전 단 3분만 투자하세요. 당신의 몸은 그동안 참 많이 버텨왔습니다. 피곤해도 일어나야 했고 아파도 참고 가족을 챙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몸을 조금만 쉬게 해주세요. 하루 3분이면 충분합니다. 몸은 참 정직합니다. 오늘 움직인 만큼 내일의 피로가 줄고 오늘 쉬게 해준 만큼 내일의 혈당이 안정됩니다. 밤은 회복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도 조용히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몸을 위해 단 3분만 당신이 움직여 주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100세 건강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100세만세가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힘이 됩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3분 루틴으로 제 혈관을 지킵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오늘을 다짐으로 바꾸고 내일을 희망으로 바꿔줍니다. 100세까지 건강한 삶, 그 시작은 오늘 밤 3분입니다. 100세만세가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